순열 top five를 공부했어요. 이거는 다섯 가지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느낌보다도 생각하는 기본 방식을 여기서 익히자라는 거야. 첫 번째는 뭐였어요? 이웃하도록 이런 거였고, 또 이웃하지 않도록, 이웃하지 않도록 이런 거였고, 그 다음에 남녀교대, 그죠? 남녀교대로, 또 뭐뭐 사이에 뭐, 하, 정말 중요하다. 뭐뭐 사이에 뭐뭐가 오도록, 정말 중요한 얘기. 그 다음에 적어도 한쪽 끝에 뭐, 그치. 여기 이제 가장 많이 나오는 테마라 그랬어. 적어도 한쪽 끝에, 한쪽 끝이라는 것은 맨 앞과 맨 뒤를 얘기해요. 한쪽 끝에 뭐뭐가 오도록 이렇게 처리하시면 된다 그랬고, 이웃하도록 그럼 뭘 생각하라 그랬어요? 주머니 안에 집어넣으라 그랬죠. 여학생들 이웃하도록 그럼 여학생을 주머니 안에 집어넣고 걔네들을 하나로 본 다음에 전체적으로 줄 세운다. 맨 마지막에 뭐 한다? 시작. 주머니 안에 있는 애들끼리 자리 바꾸는 경우의 수를 곱해준다. 그걸 외운 게 아니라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될 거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. 그리고 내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곱의 법칙이 언제 쓰는 거냐면 액션을 한꺼번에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뭐를 하라 그랬어도 차근차근 이거 먼저 하고, 화장실 갔다 와서 이거 하고, 밥 먹고 이거 하고, 친구랑 대화한 다음에 이거 하고, 각각은 다 뭘로 연결하면, 곱하기로 연결하면 일이 완료되는 순간 전까지는 계속 곱하기로 연결하면 된다. 그래서 모든 액션을 하나씩 다 끊어서 곱하게 되는 거니까 항상 나는 그래서 여러분한테 어떤 얘기를 했냐면 현장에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달라라는 말씀을 드렸어요. 오늘도 그런 얘기 상당히 많이 하게 될 테니까 같이 한번 보도록 하자고요. 두 번째, 이웃하지 않도록은 제가 조심하라 그랬죠. 여학생끼리 이웃하지 않도록은 어떻게 해야 돼요? 여학생을 적극적으로 찢어야 된다 그랬어요. 그러기 위해서 누굴 먼저 세워요? 칸막이 역할을 할 남학생을 먼저 세운 다음에 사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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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에다 누굴 세우면 된다? 여학생을 세우면 된다. 그렇게 말씀드렸었어요. 이건 뭘로 풀면 안 된다 그랬어요. 여사건으로 풀면 안 된다 그랬어요. 왜 여사건으로 풀면 안 돼? 이 세상에는 시작! 이웃하는 경우도 있고 이웃하지 않는 경우도 있지만 이웃했다고도 볼 수 없고 이웃하지 않았다고도 볼 수 없는 제삼의 케이스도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. 이거 저번 시간에 한 거니까 제가 빨리 가는 거예요. 음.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습니다. 그러지 말고 이 강을 참고하시면 되고. 그래서 적극적으로 찍어야 된다. 단 두 명은 애매한 경우 없죠. 이웃하거나 이웃하지 않았거나 둘 중에 하나니까 두 명이 이웃하지 않도록은 당연히 여사건을 이용해도 좋다. 남녀 교대로는 남녀 동수일 때만 좀 조심하면 되죠. 남녀 동수가 아닐 때는 남자 다섯 명, 여자 네 명 이렇게 하나 차이가 날 텐데, 그럴 땐 뭐 남자 먼저 세우고 그 다음에 여자 세우고 그렇게 풀면 되는데, 남녀가 동수일 때는 남자가 앞에 올 수도 있고 여자가 앞에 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그것도 계산해줘야 된다는 말씀 드렸었고, 뭐뭐 사이 뭐뭐 참 많이 나오는 겁니다. 뭐 제작 시작. 박스 제작. 부모 사이에 세 아이가 오도록 몇 인용 박스? 오 인용 박스. 갑과 을 사이에 두 명의 여학생이 오도록, 갑과 을 사이에 두 명의 여학생이 오도록 몇 인용 박스? 사 인용 박스를 만들어야 된다. 박스 먼저 제작하고 맨 마지막에 박스 밖에서 울고 있는 애들과 박스를 하나로 봤을 때 전체적인 인원을 맨 마지막에 줄 세워야 된다는 그 아이디어. 조금이라도 여러분 이해 안 되면 안 되는 거야. 지금 이해 안 되는 게 나중에는 반드시 여러분들의 발목을 잡는다고.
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무조건 해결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드려요. 적어도 한쪽 끝에 뭐뭐가 오도록 뭘 이용한다? 시작. 여사건 이용한다. 적어도라는 말이 나오면 여사건 이렇게 공부하지 말라 그랬죠. 적어도란 말이 나오더라도 여사건 아닌 방법으로 풀 줄도 알아야 된다 그랬어. 그럼 뭐 하면 돼요? 분류. 근데 분류가 너무 많을 때였죠. 분류한 다음에 각각은 합의 법칙이었잖아요. 분류가 너무 많을 때는 차라리 여사건을 생각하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. 그런데 일반적으로 적어도란 말이 나올 때는 거의 대부분이 여사건의 경우의 수가 계산하는 게 훨씬 더 쉽기 때문에 그런 느낌으로 처리한 경우도 있었다. 전체 경우의 수에서 여사건의 경우의 수를 빼줬다라는 느낌으로 해석하시면 되죠.